자, 제목이 How Children Build Mathematical Understanding. 어떻게 아이들이 수학적인 이해를 쌓는가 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자, 아이들은 수와 양에 초점을 맞추는 사물 사이의 관계들을 탐구하고 구성을 하면서 그들만의 행동이나 활동을 통해서 수학적인 개념을 밝히고 연구한다. 아이의 발달에 대한 수학적인 개념 발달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내용이 아이들은 그들만의 활동이나 경험을 통해서 수학적인 개념을 밝히고 연구한다. 자, 첫 문장 볼까요? Every day, 매일 children explore, 아이들은 탐구하고 and construct, 구성합니다. Relationship among objects, 뭔가 사물들 사이의 관계를 탐구하고 구성합니다. 이렇게 된 거죠. 아니? 자, frequently, 그래서 빈번하게 these relationships, 이러한 관계는 focus on, 어디 어디에 초점을 맞춘다. How much, 얼마나 많은, or 혹은 how many, 얼마나 많은. How much와 how many의 차이는 그러면 how much는 양이고요. 그죠? How many는 몇 개, 그죠? Of something, 무언가가 얼마나 많이 또는 몇 개나 exist, 존재하는지. 그래서 how much or how many가 의문사고 something이 주어고 그리고 was가 동사인 간접 의문문이라는 거 같이 기억을 해둡니다. 자, thus, 따라서 children count, 아이들은 셉니다. One cookie, 과자 하나, two shoes, 신발 두 개, three candles, 초 세 개, on the birthday cake. 아, 생일 케이크 위에 초 세 개, four children in the sandbox. 그리고 모래 놀이통에 아이들 네 명 이렇게 셉니다. 그럼 children compare, 아이들은 비교합니다. Which has more, 무엇이 더 많을까? Which was has fewer, 무엇이 더 적을까? Will there be enough? 충분히 있는 것일까? 자, 그렇게 하고요. 다음 페이지 보면 children calculate, 아이들은 계산을 합니다. How many will fit? 얼마나 많은 것이 알맞을까? 그지? Now I have five. 이제는 나 다섯 개 있는데 I need one more. 나는 한 개가 더 필요해. 이런 식으로 예를 든 거고요. 자, in all of these instances, 이 모든 예시들에서 children, 아이들은 are developing, 발달시키고 있습니다. A notion of quantity, 양의 개념을. 자, 요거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양, quantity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의 개념을 바로 양의 개념, notion of quantity. 자, 그럼 children reveal and investigate mathematical concepts. 아이들은 바로 수학적인 개념을 reveal 하면 밝혀내고 investigate 그러면 연구를 한다. Through 그러니까 뭐를 통해서 their own activities, 그들 자신의 활동과 or 혹은 experiences, 경험들을 통해서 such as 예를 들면 figuring out, 그래서 뭔가 알아내는 것과 같이. 뭐를 알아내는 거?
How many crackers to take at snack time? 간식 시간에 몇 개의 크래커를 가져가야 할지. Or 혹은 또 figuring과 such as 걸리는 목적어로 sorting, 이렇게 동명사 두 개가 such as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거죠. Shells into piles. 그래서 아, 조개 껍질을, 그죠, 더미로 이렇게 쌓아두는 더미 있죠, pile. 그렇게 더미로 분류하는 거, 이런 것과 같은 그들만의 활동이나 경험을 통해서 수학적인 개념을 밝혀내고 연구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이들의 수학적인 개념을 어떻게 탐구하고 밝히는지를 설명한 글이었습니다. 이십이 년 유월 이십삼 번이었어요.